안녕하십니까. 윤 대통령의 미국 방문에 대해 미국은 극찬하는데 한국의 민주당은 비난과 깎아내리기에 주력하는 것 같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5박 7일간의 미국 방문 일정을 마치고 30일 오후 귀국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24일부터 27일까지 미국 워싱턴 DC를 방문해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갖고 확장 억제에 관한 강화책이 실린 워싱턴 선언을 채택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이번 미국 방문의 공식적인 최대 성과는 한미 간의 강력한 확장 억제를 명문화한 워싱턴 선언입니다. 비공식적인 최대 성과는 아메리칸 파이 부르기를 통한 소프트 파워 구축이라는 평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아메리칸 파이를 부름으로써 미국 정치인들에게 친근감을 주는 문화적 코드를 발신한 것은 한미 관계에 의미 있는 소프트 파워로 작동하게 될 것이라는 해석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대단한 성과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등 한국의 야권 정치 세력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방미 성과를 어떻게 해서든지 깎아내리기 위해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윤 대통령 미국 방문과 관련해서 민주당이 보여준 태도와 반응에 대해 국민의힘 태영호 의원이 국회에서 발언한 내용을 간추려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태영호 의원은 미국 의회와 매스컴, 지식인 등의 좋은 평가와 호의적인 반응과는 반대로 민주당은 대통령의 언어, 행동, 연설 중에서 민주당이 어떤 흠이든 잡아내 헐뜯으며 무조건 깎아내리려는 듯한 자세로 보였던 것은 잘못이었다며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일침을 가했습니다. 태영호 의원의 연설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태영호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에서 전례 없는 환대와 극찬을 받고 있고 미국 국회와 미국이 대한민국을 향해 경탄과 환호를 보내고 있는 때에 아쉽게도 대한민국 국회에서 민주당은 대한민국 대통령을 조롱하고 영부인 특별법 패스트트랙 지정에 박수치고 환호하고 히히덕거리는 찌질한 모습을 보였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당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제 자신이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다고 말문을 연 뒤 다음과 같이 짤막하지만 정곡을 찌르는 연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미국에서 전례 없는 환대와 환호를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의회에서 연설할 때 회의장 500석은 상하 의원들이 회의장을 가득 메워 긴장감이 돌 정도였습니다. 44분 동안 연설하는 가운데 26번의 기립박수를 포함해서 모두 60여 번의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대통령 연설 내내 장내에서는 옳습니다 하는 환호가 계속 터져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피와 땀으로 지켜온 소중한 민주주의와 법의 지배 시스템이 오직 위장 세력에 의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용감하게 싸워나가야 한다고 호소했을 때 상하 의원들이 모두 일어서서 함성을 지르며 환호하며 호응했습니다. 외국 대통령의 호소에 미 상하 양원 의원들이 모두 일어서서 함성을 지르며 환호하는 장면은 미국 의회에서 처음 보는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 대통령으로서는 최초로 미국 펜타곤의 국가군사지휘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미국 수뇌부가 윤 대통령에게 누가 와도 공유하지 않아왔던 미국의 전략적 감시 체계와 위기 대응 체제에 대해 브리핑을 하는 모습은 대한민국의 현 주소와 위상을 보여주기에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윤 대통령이 숨진 바이든 대통령의 아들이 좋아했다던 팝송인 아메리칸 파이를 부르는 모습에 바이든 대통령은 감동했으며 온 미국을 K-팝 모국의 대통령답다고 감동시켰습니다. 이번 워싱턴 선언을 통해 대한민국은 개별 국가로서는 최초로 미국의 핵자산에 가장 가까이 접근한 국가가 됐습니다. 지금 세계는 대한민국을 자유의 나침반으로 바라보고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찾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에서 받은 환대와 반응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와 국민이 받고 있는 환대이고 환영입니다.
그러나 미 국회와 미국이 대한민국을 향해 경탄과 환호를 보내고 있는 때에 아쉽게도 대한민국 국회에서 민주당은 대한민국 대통령을 조롱하고 영부인 특별법 패스트트랙 지정에 박수치고 환호하고 히히덕거리는 찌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와 같은 민주당의 모습을 보면서 제 자신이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장이었습니다. 과연 민주당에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는지, 세계 앞에 부끄럽지 않은지, 미국에서 환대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격, 대통령의 미국 방문 성과에 기뻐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지 묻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제발 이재명의 방탄 우물에서 밖으로 한 번만이라도 나와서 세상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보시기를 간절히 권합니다. 이처럼 국민의힘 태영호 최고위원은 국회 발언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미국 방문과 관련해서 특히 민주당이 보여준 태도에 대해 반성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코끝이 찡했습니다. 태영호 의원 말씀에 동의합니다. 옳은 것과 그른 것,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을 가릴 줄 아는 것이야말로 의식과 판단의 기초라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국정을 책임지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는 정치인들 가운데에도 자기가 지금 어느 위치에 서 있으며 어느 쪽으로 가야 하는지도 모르고 갈팡질팡하며 돈과 권력, 명예를 쫓기에만 눈이 시뻘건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더 심한 것은 나쁜 짓만 골라서 하는 더 썩고 더 한심한 자들의 뒤만 쫓아다니다가 자기도 망하고 자기 집안과 나라까지 망칠 짓들만 따라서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 때문에 우리가 다 같이 망해간다는 슬픈 사실조차 모르고 날뛰는 사람들이 많다는 일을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